성경에서 나오는 광야의 특징을 표현하는 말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부족함, 두려움, 위험함, 고요함, 거대함, 좌절, 낙심, 슬픔, 외로움. 또 어떤 경우에는 광야는 치유의 장소이기도 하고 또 용서의 장소이기도 하고 부르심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광야는 굉장히 여러 가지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것이 하나가 있다면은 그것은 모든 사람은 광야의 시기를 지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죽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오듯이 광야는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옵니다. 어떻게 보면은 광야는 우리가 살아 숨쉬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광야는 우리가 찾아 들어가거나 혹은 우리를 찾아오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언젠가는 광야의 시기를 걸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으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광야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예수께서 광야로 가시기 바로 직전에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겁니다. 세례를 받으시고 나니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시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런 소리가 났으면은 그 다음 장면은 하나님께서 그 요단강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턱 쏘시는 걸로 그렇게 얘기가 진행이 돼야 되는 게 맞지 않아요? 최소한 기념 촬영이라도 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우리의 기대가 무너지죠. 예수님은 한턱 드시는 거는커녕 광야에서 40일 동안 아무것도 못 드십니다. 어떤 분은 기독교인이 되면서 병도 낫고 회사도 잘 되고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해요. 그런데 아닌 경우도 있어요. 예수님은 후자에 속합니다. 게다가 예수께서 광야로 가신 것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나사렛으로 돌아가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광야로 가신 것이 아니었어요. 자, 보세요. 4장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광야로 나가셨던 것은 길을 잘못 들어서가 아니고 성령에게 이끌리어서 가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예수께서 만나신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마귀죠. 우리가 아는 용어 중에 위탁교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또 평가 대행업체라는 것도 있죠. 지금 마귀가 그 성령에게 위탁을 받아서 예수님을 시험을 하는 상황입니다. 마귀가 시험 대행업체로서 예수님을 지금 맞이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죠. 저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어쩌해서 성령께서 이러실 수가 있는가 말이죠. 성령은 우리가 마귀에게 사로잡혔을 때 우리를 구출해 주셔야지 우리를 마귀에다 데려다 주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 한사랑교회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말은 우리가 전혀 고난을 겪지 않고 마귀의 맞자도 안 듣고 그냥 부흥만 한다는 의미는 아닌 거예요. 때로 성령의 역사는 우리로 하여금 악과 고통과 마귀를 마주 대하게도 하십니다. 요즘 윤여금 권사 일로 인해서 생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란과 거짓에 사로잡힌 분이 왜 하필이면은 광야를 묵상하는 이 기간 동안 나타났으며 이분은 왜 이렇게 목사를 증오하고 있는가? 우리 성도들도 궁금하고 저도 궁금해요. 아마 나중에 우리 윤여금 권사님이 정신이 온전해지면은 윤여금 권사님도 궁금하실 거예요. 내가 왜 그랬을까? 고난주간이 시작하는 하루 전날, 이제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는데 하루 전날 오늘 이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 작년부터 준비된 말씀인데 왜 이 말씀을 오늘 전하게 됐을까? 그것도 솔직히 좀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 지금 우리가 윤여금 권사님 때문에 겪고 있는 혼란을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차분하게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수께서 시험을 당하실 거라면은 힘을 좀 비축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수험생이라면은 1년 내내 공부를 해서 실력을 비축해야 될 거고, 운동선수가 운동시합에 나갈 거라면은 힘을 비축을 해야죠. 근데 예수님은 반대로 광야에서 시험을 받기 전에 철저하게 약해지셨습니다. 40일 동안 금식을 하셔요. 이른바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모든 힘을 몽땅 뽑아냈습니다. 저도 이 고난주간 동안 그러려고 해요. 고난주간 동안 금식을 선포하고 윤여금 권사님과 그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약해짐으로 하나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시길 바라요. 혹시 저와 동참해 주실 분들이 계시다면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기도와 금식 외에는 윤여금 권사님과 그 가정을 고칠 방법이 현재 보이질 않아요. 예수께서 인간적으로 가장 약해졌을 바로 그때 마귀가 나타나서 시험을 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사실 광야로 이끌려온 것이나 마귀를 만난 것이나 40일 동안 굶게 되면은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가 맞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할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예수께서 세례 받으실 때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광야로 밀려났으며 왜 거기서 40일 동안 굶어야만 했는가 하는 거죠. 게다가 굶은 다음에 만난 게 천사가 아니라 마귀가 먼저였어요. 상황이 이렇게 열악하게 돌아가는데 과연 나는 아직도 하나님의 아들인가 궁금할 수 있죠. 마귀는 그것을 지금 집요하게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광야의 삶을 걸어가면서 고통 다음에 또 다른 고통이 찾아오고 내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 그때 불쑥불쑥 찾아오는 질문이 이겁니다. 나는 아직도 사랑받는 주의 자녀인가 말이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왜 내가 이 일을 겪는가? 여러분, 우리가 시험을 볼 때는 문제의 핵심을 잘 파악해야 시험을 잘 볼 수가 있어요. 어떤 어린이가 초등학교 시험 문제에 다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농촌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만 쓰시오라는 질문이 나오고 그 농촌의 문제로 이렇게 예가 나온 게 이겁니다. 외국에서 값싼 농수산물이 들어오면서 소득이 감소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출제가 됐는데, 그러면 답은 뭐 열심히 일한다라든지 뭐 내가 국회의원이 된다든지 뭐 그런 얘기가 있어야 되는데 대답을 이렇게 해놨어요. 대규모 집회를 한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문제를 냈는데 그 문제의 핵심을 파악을 아직 못한 거죠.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을 때 문제의 핵심은 과연 돌들로 떡덩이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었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정도 기적은 보여줘야 되지 않느냐 하는 거죠. 마귀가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과 기적이라는 것을 지금 연결을 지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이 기적의 바탕 위에 세워지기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께서 돌로 떡을 만들고 높은 데서 뛰어내리는 기적을 일으켰다면 예수님의 사역이 훨씬 쉬워지지 않았을까라는 상상도 해볼 수 있어요. 저도 그런 유혹을 종종 받게 됩니다. 제가 능력 있는 목사면은 윤여금 권사님의 증상 정도는 기도로 간단하게 고쳐주어야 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비슷한 유혹을 느끼고 계시는 것 같아요. 사실 돌로 떡을 만드는 것이 예수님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될 일이 없죠. 또 그렇게만 된다면 예수님도 그 굶주림, 그 고통을 해결할 수 있겠고, 더 나아가서는 많은 사람들이 그 기적 때문에 예수님들에게 몰려 들어올 수도 있어요. 우리 윤영음 권사님만 고친다면은 제 문제도 해결하고 교회 문제도 해결해서 교회가 부흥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제가 안 하지 않습니다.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선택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정말로 사랑받는 하나님의 아들인지를 확인하는 방법으로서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나타내셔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은 능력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우리 한사랑교회가 정말 교회다운 교회인지는 기적과 능력으로 결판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베풀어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이 있는가 하는 것에 결판이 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께서 그 사역하는 가운데 기적을 포기하셨냐? 절대로 아니에요. 예수께서는 끊임없이 기적과 치유를 베풀어 주셨고 귀신들을 쫓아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가장 사역의 처음에 모든 기적과 이적을 이사들을 베풀기 이전에 이 광야에서 이 시험을 받으신 데는 큰 메시지가, 우리에게 전해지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 기적과 치유는, 모든 기적과 치유는 말씀보다 중요할 수는 없다라는 것을 지금 여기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찾아와서 기적을 베풀어 줄 것을 요구했더니 예수께서 그들의 요구를 묵살하시고 요나의 이적 외에는 너희들에게 보여줄 이유가 없다라는 말씀으로 대언하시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그분을 따라왔었어요. 5,000명이 넘는 사람을 먹인 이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으로 끝이 나고 말았어요. 성경 어디를 봐도 기적이 영원하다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다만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라는 말씀이 수도 없이 나와 있죠. 예수께서 치유해 주신 베드로의 장모도 결국 죽었고요. 백부장의 종도 죽었고 문둥병자와 중풍병자와 맹인도 결국 다 죽었어요. 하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지금까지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 우리 곁에서 살아서 온 세계를 움직이고 계시지 않아요?
우리가 기도와 금식을 작정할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아래서 이 일을 한다는 그 마음가짐이 있어야 건강합니다. 치유는 일시적이지만 말씀은 영원하죠. 우리 한사랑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은 기적을 통해서가 아니라 순종을 통해서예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은 광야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 하는 그 자세가 증명을 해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보길 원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고난주간 내내 저는 금식을 하면서 기도를 할 거고요. 여러분께서는 우리 윤여금 권사님의 치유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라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서 일어났을 때 최종적으로 우리가 결론을 내려야 할 것은 기적이 나타났구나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했구나로 결론이 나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이제 고난주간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고 우리에게는 윤여금 권사라는 광야의 시험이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거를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저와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보길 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이 시간에 기도할 텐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광야에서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능력보다는 순종을 먼저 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윤여금 권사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그 모든 것을 저희에게 보여주사 우리가 영적으로 훌쩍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